안녕하세요. 이곳은요, 보배섬 진도에서 펼쳐지는 국화의 향연의 장입니다. 이곳은 진돗개 테마파크라는 곳인데요. 이렇듯 국화가 너무너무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국화꽃이 피어있는, 네, 보배섬 진도. 네, 진도의, 네, 정말 아름다운, 아름다운 향연을, 네, 잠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네, 마음껏 피어나지 못한 국화도 있네요. 그리고 활짝 핀 국화, 네, 색색이 펼쳐지는 국화의 향연 속으로 빠져 보시죠. 네, 이곳은 노랗고요. 네, 정말 아름답습니다. 네, 국화란 국화는 여기에 다 모여 있는 것 같아서요. 여러분들에게 잠시 국화를 선물하겠습니다.